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은 마태복음 2장 19절에서 마지막 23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장 19절 헤롯이 죽은 후에 주의 사자가 애굽에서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라. 아기의 목숨을 찾던 자들이 죽었느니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니라. 그러나 아켈라오가 그의 아버지 헤롯을 이어 유대의 임금됨을 듣고 거기로 가기를 무서워하더니 꿈에 지시하심을 받아 갈릴리 지방으로 떠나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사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함이로라. 아멘. 오늘 본문의 23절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사니 라는 말씀 중심으로 우리 인생에 나사렛 시기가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아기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헤롯 대왕이 죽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베들레헴에 예수님이 가셔야 합니다. 왜냐 그러면은 생명의 떡으로 오신 예수님이기 때문입니다. 베트라는 것이 집이요, 레헴이 떡입니다. 떡집에 생명의 떡으로 오신 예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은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하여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입에서 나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는 신명기 8장 3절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의 떡으로 예수님을 보내주셨기 때문에 생명으로 떡으로 오신 예수님은 당연히 베들레헴으로 다시 돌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 생명의 떡에 대하여 요한복음 6장에서 많은 말씀을 하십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한 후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유대의 왕으로 모시려고 할 때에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6장 26절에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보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육신의 떡만 생각하는 것에 대한 주님의 지적입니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사람은 육적 존재가 아니라 영과 육 이것을 같이 겸비하고 있는, 오히려 더 영이 중요한 영적 존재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요한복음 6장 35절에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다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만큼 생명의 떡으로 오신 예수님은 떡집인 베들레헴으로 가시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리고 헤롯 대왕이 죽었기 때문에 당연히 베들레헴으로 돌아가셔야 합니다. 그러나 오늘 여기 22절에 그러나 아켈라오가 그의 아버지 헤롯을 이어 유대의 임금됨을 듣고 거기로 가기를 무서워했다. 꿈에 지시하심을 받아 갈릴리 지방으로 떠나 그곳으로 가셨다는 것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단어의 역접부사 그러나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도 이 그러나가 있습니다. 베들레헴이 아니고 갈릴리 나사렛으로 가야 되는 이 역접부사 그러나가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세상이 악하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면은 모든 것이 만사형통이 되어야 되는데 어려운 일도 있고 또 그러나와 같은 역접부사를 가지고 살아야 되는 그런 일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요한복음 15장 19절에서 너희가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세상에서 택하심을 입었기 때문에 세상이 너를 미워한다고 그렇게 말씀하지. 그리고 마태복음 10장 16절에서 너희를 보내는 것이 양을 이리로 보내는 것과 같다. 악한 세상에 하나님의 선하심, 이것이 얼마나 심겨지기 어려운 것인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다윗의 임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임금으로 세움받기 직전까지 사울의 힘없는 핍박과 그리고 그가 죽은 후에도 사울 집안이 다윗을 편하게 해주지 않습니다. 결국은 사울이 길보아 전투에서 죽고 사울 집안이 완전히 망할 때까지. 그래서 사무엘하 4장에 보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신하에 의해서 살해되고 그리고 난 다음에 다윗이 온전히 12지파의 왕으로 다윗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러나 베들레헴으로 가지 못하고 갈릴리 나사렛으로 가게 된 것은 첫 번째에 22절에 아켈라오가 그의 아버지 헤롯을 이어 유대 임금 되는 악이 계속해서 잔존하고 있기 때문에, 두 번째 이유는 거기서 나사렛으로 가서 뭘 하는가? 기다리는 것이죠. 공생애 주님이 활동하시기 직전 사생애로서 기다리는 그런 이제 시간입니다. 우리에게도 우리 인생에 나사렛이라는 시간들이 있습니다. 기다려야만 하는 시간들요. 이 기다리는 시간 동안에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축복은 인내라고 하는 아름다운 덕을 우리에게 형성되어지게 하시는 하나님. 그것을 사도 베드로는 베드로후서 3장 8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이 한 가지 사실을 잊지 말라. 하나님의 눈으로 보라는 것이죠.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조급한 마음을 먹지 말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하나님의 인내, 하나님의 기다리심, 하나님의 기다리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에 이르기를 원하노라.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베드로 후서 1장 4절에 이걸 신성한 성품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덕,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의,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가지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사도 바울은 기다리는 것, 인내, 참음, 이걸 굉장히 강조해서 성령의 열매라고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오래 참는 거. 그래서 고린도전서 13장 사랑의 장에서 사랑은 오래 참고 모든 것을 견디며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견딘다고. 이 인내와 이 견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좋은 성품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갈릴리 나사렛에서 예수님께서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그것은 이제 세 번째에 준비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공생애, 주님이 3년 동안의 공생애를 위하여 준비하는 그런 이제 시간들이기도 합니다. 우리 누가복음 보면 예수님께서 12살 때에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갔을 때 그 랍비들과 주고받는 문답법에 있어서 그 랍비들이 아주 이상하게 정말 신기하게 어린 소년이 그렇게 대답을 잘하는 걸 보고 아주 놀랐다고 되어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이 나사렛에서, 갈릴리 지방 나사렛에서 준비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창세기 1장 주목해야 되는데, 주님께 하나님께서 무엇을 만들고 그 다음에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 말씀이 계속 반복됩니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첫째 날이고 둘째 날이고, 우리 인생에 있어서 이런 저녁 시간이 있습니다. 그 저녁 시간은 아침 다음 날을 위한 준비의 시간이라는 것이, 준비 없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잘 준비되지 못하면 나중에 좋은 기회가 오더라도 거기에 많은 열매를 맺기가 어렵습니다. 왜냐 그러면 준비되지 않고 준비되지 못한 그릇이 모든 것을 온전히 담을 수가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디모데후서 2장 21절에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어야 한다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그 고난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그를 이스라엘 12지파의 왕으로 세우기 위하여 많은 준비기간, 많은 기다려야 하는 시간, 많은 아픔의 시간, 고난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주님께서 이 갈릴리의 나사렛에서 성장하실 때에 사람들은 나사렛을 아주 우습게 봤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에 나다나엘을 주님께서 만나실 때에 빌립이 나다나엘에게 가서 나사렛에 예수님을 메시아로 만났다고 하니까 이 빌립이 하는 말이 요한복음 1장 46절에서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 그런 곳에서 주님은 하나님의 일들을 준비하며 기다리셨습니다. 우리가 이 코로나 온역을 맞이해서 참 힘든 나사렛의 시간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하나님의 깊은 뜻이 어디 있는가? 우리 인생의 시기에 나사렛에서 보내는 시간들이 있지만 그 시간은 결코 헛된 시간이 아님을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이 오늘 우리 모두에게 걸어가는 발의 등불이 되고 길에 빛이 되는 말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본문 말씀 아기 예수님께서 헤롯 왕이 죽자 애굽에서 이 유대 땅으로 돌아오시게 되는데 베들레헴이 아니고 나사렛, 갈릴리의 나사렛 동네에 가서 소년기와 그리고 성장기를 보낸 말씀을 우리가 아침에 살펴봤습니다. 우리 인생에 이런 나사렛에서 보내야 되는 시간, 이것을 우리 깊이 한번 생각할 수 있는 아침 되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시고 이 시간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주인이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으로 준비되어 가는 귀한 말씀으로 오늘 아침에 우리 모두가 크게 위로받게 하시고 쉼을 얻는 아침이 되게 성령이 도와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친 기도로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